구제의류 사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새로운 주제로 해볼까 해요. 경매? 예. 제가 실제로 받은 사례인데 한번 그걸로 요 동영상을 보면 공부가 될 수 있도록 한번 재미로 해보겠습니다. 아마 보시면은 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생각보다 안 해봐서 무섭지 실제로 해보면 되게 쉽거든요. 분석을 잘 해야 되고요. 설명을 드릴 테지만 분석은 들으면 하실 수 있고 특별한 게 아니면 네, 웬만한 건 하실 수 있고요. 특별한 거는 경매 분석 의뢰하시는 분에게, 담당자에게 의뢰하셔서 권리 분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제가 받은 사례로 한번 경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인경매 검색을 하셔서 일단 다 내용을 습득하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하셔서 수원지방법원 그쪽으로 시간에 맞춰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에 맞춰서 가게 되면 바로 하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11시다 그러면은 11시에 가잖아요. 그럼 그때 입찰 봉투, 서류 그런 거를 주거든요. 그러면 그 시간 안에 기재를 하셔서 그 법원에 가시면 가운데 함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함에 다 기재를 하셔서 직접 넣으시면 됩니다. 그 하는 방법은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고요. 금액을 쓰시거나 어떤 말이 새가면 안 되기 때문에 조용히 사람 없는 곳에 가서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듣는 귀가 있거든요. 들으면은 정보가 새면 혹시나 내 금액을 듣게 되면 그 사람도 만약에 그거를 입찰한다 그러면은 저보다 금액을 높게 써서 낙찰받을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 없는 곳에, 조용한 곳에 혹시 기재를 하더라도 조용히 말하지 않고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예, 기본이고요. 한번 그러면 그 입찰하는 신청하는 방법과 예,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벌면 뭐합니까? 투자도 하고 지출도 필요한 할 때 지출도 필요한 곳에는 쓰고, 그래야 사람이 발전이 있고, 일단 자금이 없으면 맨날 그 자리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경매 쪽에 관심이 있고, 그 매매 같은 것도 관심이 있는데 경매가 조금 매력이 있어서 그쪽으로 좀 잘 보는 편이고, 일단 들어가셔서요. 두인경매 들어가셔서 일단 저는 경기도 여주시에 있는 물건으로 보겠습니다. 예. 쭉 해서 들어가시고요. 클릭하셔서 쭉 내려보시면 자기가 괜찮은 관심 있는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보시고 제가 들어간 곳은 요 물건입니다. 경기도 여주시 요 물건이고요. 내용들이 쭉 있고 감정가가 있고 최저가가 있고 입찰 보증금이 있네요. 이 감정가는 보통 시세고요. 현재 가는 시세, 경매도 보통 현재 가는 시세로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감정가가 현재 시세라고 보시면 되고, 뭐 싸게 나온다는 옛말 같아요. 예, 아파트 같은 경우도 현재 매매되는 시세로 보통 감정가가 나오거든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다음 입찰 보증금, 실제로 입찰 신청을 할 때 봉투에 넣어서 넣는 금액입니다. 2135만 7천원이고요. 요거에서 금액이 조금이라도 작던가 크면 안 되고요. 정확하게 넣으셔야 됩니다. 1차가 있고요. 예. 그래서 입찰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입찰 날짜에 맞춰서 입찰 날짜와 시간에 맞춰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런 사항들이 쭉 있는데 다른 거보다 혹시 어떤 채무자 같은 관련이 있나 그런 거를 잘 보셔야 되고요. 로그인을 안 했네요. 로그인을 들어가면 일단 로그인 두인경매 같은 경우를 저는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로그인을 하시면 자세한 내용이 전부 다 나옵니다.
그래서 들어가시면 좀 전에 설명드린 물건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좀 전에 쭉 내려가셔서 이런 등기부 현황 내용을 보시면 뭐 소유권 이전, 근저당권, 지상권, 임의경매, 가압류, 가압류 이런 거 있죠. 요거는 땅이거든요. 맹지. 그러니까 건물이 없어요. 그냥 땅이기 때문에 땅 같은 경우는 이런 등기부 현황에 채권 같은 게 있어도 거의 그 낙찰 받은 금액에서 다 처리가 되기 때문에 특별히 따로 걱정할 건 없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있겠죠. 있긴 있겠지만 땅 같은 경우는 거의 요런 사항들이 있으면 거의 낙찰 금액에서 다 처리가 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요런 내용을 참고하시고 일단 입찰 보증금과 하는 방법을 안 다음에 수원지방법원 요주 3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에 맞춰서 가셔야 돼요. 일단 경매를 할 때는 물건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고요. 상황도 너무 많고 분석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일단 물건 하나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있는 물건이 감정가가 924만원, 최저가가 317만원, 낙찰가가 321만 1천원 이렇게 되죠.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낙찰, 유찰 3회. 유찰 3회라는 거는 경매가 나와서 한 번 떨어지고 두 번 떨어지고 세 번 떨어졌단 소리예요. 그래서 한 번 떨어질 때마다 30%씩 금액이 떨어집니다. 이런 경우는 물건 그 땅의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생각보다 판단하기에 뭐 자기 금액이 맞지 않다거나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각기일이 2017년 8월 16일이죠. 4명이 검색을 했네요.
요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소재지가 있고 물건 종류 답이 있고 면적이 있고 대지권이 있고 매각 물건이 있고 사건 접수, 소유자, 채무자, 채권자, 경매 부분 감정가가 924만원이죠. 그 다음 최저가가 317만원. 지금 세 번 유찰됐기 때문에 한 번 떨어져서 임자가 없어서 또 유찰됐고, 두 번 떨어져서 임자가 없어서 또 유찰됐고, 세 번 떨어져서 317만원, 30%씩 떨어지니까 317만원, 현재 317만원이란 소리예요. 그 다음에 입찰 보증금은 경매하러 가실 때 이제 서류하고 봉투에 넣을 때 금액을 10% 31만 7천원을 넣는 금액을 준비하시라는 소리예요. 10%입니다. 그러니까 감정가가 있고 최저가가 있고 입찰 보증금이 있는데 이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입니다. 그렇게 해서 준비하고 가시고요. 밑에 입찰 진행 내용을 보시면 1차 때 2017년 4월 26일 924만원 유찰됐고요. 2차 때 2017년 5월 31일 646만 8천원 유찰됐고, 3차 때 2017년 7월 5일 452만 8천원 유찰됐고요. 4차 때 2017년 8월 16일 317만원 낙찰. 아, 4차 때 요거는 낙찰이 됐네요. 3차 때 이 물건을 유심히 보시고 그때도 유찰됐고, 4차 때, 예, 4차 때 317만원에 가셔서 낙찰을 받으신 경우네요. 네, 이렇게 해서 시세가랑 금액이랑 잘 따져서 경매하러 가셔야 되고요. 낙찰자 이 기린님이 받으셨습니다. 요렇게, 예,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채권을 봐야죠. 채권을. 네. 그런 땅 같은 경우는 특별한 거 아니면 건물이 없기 때문에, 예, 보통 채권이 있어도 낙찰가에서 보통 상계 처리되고 다 처리가 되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뭐 예외인 경우가 있지만 그런 경우는 경매 분석 담당자에게 의뢰하셔서 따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물건을 지켜보고, 예, 낙찰받은 경우의 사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잘 들어보세요.
1년 넘게 부동산을 돌아보다가 뭐 금액이 마음에 들면 위치가 마음에 안 들고, 위치가 마음에 들면 금액이 마음에 안 들고 딱 떨어지질 않았어요. 그러다가 물건이 나옵니다. 누가 아시는 분이 경매로 나온 게 있다고 해서 보니까 아, 예, 4차선 큰 길가라 괜찮아요. 그래서 정보를 검색을 하게 됩니다. 경기도 여주시고요. 밑에 평수 있고 감정가 2억 1357만원, 최저가 2억 1357만원, 낙찰가 2억 1478만 9530원. 그 다음에 낙찰은 지금 이게 유찰이 된 게 아니고 첫 번째 신건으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2016년 6월 15일 10시에 입찰이 진행이 되고요. 9명이 검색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9명이면 다른 사이트들도 많겠죠. 예, 다른 데서 검색을 하면 굉장히 많겠죠. 예, 그래서 다음 정보로 검색이 들어가게 됩니다. 수원지방법원 여주 3개 2016 타경 108 이렇게 되고요. 쭉 건물 면적, 대지권, 소유자, 채무자, 채권자, 감정가, 입찰보증금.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거든요. 그래서 요건 신건이라서 유찰된 게 없어서 최저가의 10%, 2135만 7천원 이렇게 되는 거고요. 1차죠. 밑에 보면 1차고 쭉 내용이 나오고 토지 현황 위치 이런 것도 쭉 보니까 예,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괜찮고 걸리는 것도 없고, 그 다음에 그 채권 관련을 보게 되면 아, 낙찰을 받으면 예, 웬만한 건물이 없고 땅은 낙찰을 받으면 그 금액에서 상계 처리가 되기 때문에 제가 요 물건 같은 경우도 봤을 때도 아, 예, 별 문제가 없겠다 싶어서 아, 경매를 받아야겠다 이제 생각을 했죠. 정보를 다 보고 난 후에 마음에 들어서 이제 경매장에 가게 됩니다.
입찰하는 경우 본인 신분증, 도장, 입찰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대리인이 입찰하는 경우 대리인의 신분증, 도장, 위임한 사람의 인감증명서 한부, 인감도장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입찰 보증금은 입찰 전날 수표 한 장으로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편해요. 재매각의 경우 법원별로 최저가의 20%, 30%를 준비해야 되고 금액을 정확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출발하시기 전에 서류를 꼼꼼히 체크하시고 준비해 가시고요. 법원에 가시면 웬만한 서류를 할 수 있도록 단말기가 되어 있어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본인이기 때문에 본인 신분증하고 도장, 입찰 보증금만 준비해서 갔고요. 만약에 서류가 필요하다 그러면 거기 단말기가 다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서류는 다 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꼭 출발하기 전에 서류를 꼼꼼하게 체크 준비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서류를 준비하셔서 가시면 수원고등법원, 수원지방법원 있죠. 예, 그렇게 돼 있고요. 차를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를 대시고 들어가시면 그림과 같이 사진과 같이 그렇게 들어가게 돼 있고, 들어가시면 입찰하는 장소가 따로 있고요. 안내가 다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안내 표지판 있고 경매를 할 수 있는 그 목차가 다 되어 있어요. 시간별로. 그래서 그거 게시판에 있는 그거를 한번 시간이 남으시면 보시고 그런 내용들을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입찰 서류 작성하는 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찰표 작성해 보시면 입찰 기일 하시고요. 사건 번호, 타경 몇 호 쓰시고, 물건 번호는 가로 1번 가로 닫고 또는 가로 2번 가로 닫고, 물건 번호가 1번, 2번, 3번 경우가 있거든요. 꼭 기재해 주시고, 입찰자의 성명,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 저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할게요. 주민등록번호, 주소 했고요. 저는 본인이 갔기 때문에 대리인은 안 했고, 대리인이 있으면 대리인 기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입찰 가격 기재해 주시고, 보증금액 기재해 주시고요. 보증금액은 입찰 가격의 10%입니다.
그 다음에 입찰 봉투 작성에는 윗부분은 담당자분께서 하시는 거고요. 밑에 제출자 성명 보시면 본인 도장 찍으시고, 그 다음 뒷면에 보면 사건 번호 타경 몇 호 기재해 주시고 물건 번호 기재해 주시고요. 밑에 도장 세 군데 찍어 주시고, 그 다음 매수 신청 보증 봉투 작성해 보시면 사건 번호, 타경, 호, 그 다음 물건 번호 1번 또는 2번 또는 3번 해주시고 제출자 본인 적어주시고요. 봉투 뒷면에 보시면 인, 인, 인 세 군데 찍게 되어 있습니다. 세 군데 도장 찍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작성하신 후에 완료가 됐으면 매수 신청 보증 봉투 안에 보증금 입찰 가격의 10%를 보증금을 넣어주시고 봉합을 해주세요. 이때 도장을 찍어 주시고요. 거기 비치된 스테이플러 있어요. 그걸로 봉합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작성된 입찰표와 함께 입찰봉투 안에 넣습니다. 입찰봉투에 스테이플러 찍는 곳이 있어요. 이 부분을 찍어서 봉해 주시고요. 집행관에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기다리시면 결과가 나와요. 그 입찰 목록 종이가 비치되어 있는데 기다리는 시간에 그걸 보고 있으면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1번, 2번, 3번 순서에 따라서 발표를 하거든요. 그러면 뭐 경매가 100개 나왔다. 그러면 내가 10번째예요. 또는 20번째 또는 50번째, 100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 물건과 금액과 주소와 부르게 되면 네, 뭐 100번까지 기다리시지 않아도 돼요. 네, 내가 10번째다. 빨리 부르면 좋겠죠? 그러면 10번째 나가셔서 처리하시고 바로 퇴출하시면 됩니다. 바로 나가시면 되고요. 100번까지 끝까지 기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 끝난 거예요. 네, 전부 다 끝났죠. 그 다음에 그 다음 사항이 또 중요하죠. 나가시게 되면 경매 대출 명함을 뿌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걸 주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경매가 거의 필요한 경우가 많거든요. 경매 대출 이자가 저렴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100%를 받았고요. 담보로 받았고요. 그거를 받게 되면 은행 그 명함 여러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의뢰를 하시면 담당자가 와서 네, 그 법률사무소에서 하는 소유권 이전과 대출 이자를 준비 서류를 전화를 주신 다음에 준비해 놓으면 오셔서 직접 다 처리를 해주세요. 소유권 이전비도 드리면은 알아서 다 해주시고 거기서 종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다 종료가 됐죠. 대출을 받고 등기부 등본에 채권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은행에서 처음에 대출 받을 때 수수료로 한 10만원 내외로 받고요. 그 다음에 상환을 다 했어요. 상환 다 한 다음에 대출을 완료를 했다. 그러면 수수료를 보통 2, 30만원 또 따로 받아요. 조기 상환 수수료라고. 그래서 예, 다 대출을 갚고 난 후에 또 수수료를 받고 거기서 이제 다 마감이 됩니다. 등기부 등본에서 채권 금액이 삭제가 되겠죠. 그러면 완료가 다 되는 겁니다. 화물차도 저희가 경매를 하나 받았었는데 4천 얼마 신건 1차에 했거든요. 싸게 나와서. 그래서 500만 원인가 더 썼어요. 그래서 23명 정도 붙었는데 1등을 해서 그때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경매 절차 과정은 비슷하고요. 화물차 같은 경우는 자동차 등록증을 하잖아요. 그래서 하시다 보면 안내 안내 따라가다 보면 다 하실 수 있고요. 경매가 머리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금액 싸움이란 말이에요. 제가 1차에 붙을지 2차에 붙을지 3차에 붙을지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내가 1차에 붙는다 또는 2차에 붙는다. 그러면 몇 명이 붙을 것인가, 인기가 있겠는가 없겠는가 판단을 하시고, 1차에 나갈 것 같다 또는 2차에 나갈 것 같다 판단을 잘 하시고, 만약에 1차에 붙을 경우는 사람이 많이 올 것 같다 또는 적게 올 것 같다 판단을 잘 하시고 금액을 잘 쓰셔서 경매 입찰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머리 싸움을 잘 하셔야 되고요. 금액도 잘 쓰셔야 됩니다. 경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만 읽어봐도 공부가 되실 것 같아요. 예, 내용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새는 컴퓨터 인터넷도 발달하고 정보도 조회하고 뒤져보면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 아니면 혼자 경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무섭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이만 끝! 여러분 부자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